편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우리가 웃는 것은 바로 마음의 운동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몸 전체를 움직이게 해주고 긴장을 풀어주며 생기를 되찾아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루에 10번 이상 크게 웃으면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는 증거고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마음을 좀 더 가볍게 하고 웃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어느 스트레스 전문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단 두 개의 원리가 있다. 첫 번째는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지 말라. 둘째는 모든 것은 사소한 것이다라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역시 마음을 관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아주 사소한 것에도 분노하고 시기함으로 심판과 저주를 자초하는 모습입니다. 어떤 말씀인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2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에브라임 지파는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자 기드온 때와 마찬가지로 격렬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간절히 도움을 청할 때는 외면해 놓고 이제야 거짓말로 트집을 잡아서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지파가 최고가 되고자 하는 자만심과 시기심의 발로이며 어려울 때는 피하고 승리의 열매를 나눌 때는 생색을 내는 비겁한 태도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입다가 속한 요단 동편 길르앗 사람들에게 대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서 도망한 이류 시민이라는 말로 모욕까지 했습니다. 이에 격분한 입다는 기드온 때와는 달리 무력으로 징벌했고 이 과정에서 에브라임 지파 장정의 거의 대부분인 4만 2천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에브라임 같은 모습은 언젠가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의 승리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습은 없습니까? 근거 없이 비난하고 모욕하는 언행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입다의 분노는 에브라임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6년을 통치하는 데 그쳐서 이스라엘의 사사들 중 가장 단명한 사사가 됐습니다. 그것은 온유한 기드온이 사사 중 가장 긴 40년 다스렸던 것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입다는 자기 혈기를 다스리지 못함으로 스스로의 운명을 단축시킨 것입니다. 쉽게 분노하는 자는 그날이 짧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입다처럼 쉽게 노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기드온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입니까? 마음을 지키고 다스리는 능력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더욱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 입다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린 살면서 많은 성과를 이루고 크고 작은 성취를 이루지만 정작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무너지고 깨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외면을 가꾸기보다는 마음을 돌아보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밭을 정돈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와 빛을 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도 펀잡 지역의 다지 시크 교도들은 전통적으로 옷을 만드는 재단업에 종사해왔습니다. 다지라는 단어가 재단사를 뜻할 정도로 그들은 실력이 뛰어나며 성실하고 정직하며 사랑과 인내심이 넘치는 민족입니다. 그들은 오직 창조자인 신만이 완벽하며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통해 그분이 영광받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3만 6천여 명의 다지족 시크교도들이 진정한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되도록 기도합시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참 다행이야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일이 두려움이나 염려로 번지지 않게 평안과 감사로 덮어주는 말, 다행이야. 정말 이 말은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평안한 마음을 가질 때에만 할 수 있는 말인데요. 사소한 일로 화내고 억울해하기 전에 그래도 참 다행이야 라고 다독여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 그 마음의 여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면서 송재의 큐티 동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GTM에서 큐티 교재 GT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